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 보플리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어요? 오늘도 행복하고 감사한 아침입니다. 어제는 전선영 작가님이 쓰신 어쩌다 가방끈이 길어졌습니다만 소개해드렸는데요. 다들 이 어려운 시기에 좀 위로가 되었는지 모르겠어요. 어제 이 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또 생각난 책이 한 권 있어서 가져왔어요. 하루라도 공부만할수있다면 이라는 책입니다. 공부에 대한 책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굉장히 잘 쓴 책이에요. 제가 예전에 도서관에서 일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 전에는 카페에서도 하고 집에서도 하고 그랬는데요. 일 년 가까이 도서관 컴퓨터실에 앉아서 일을 한 적이 있는데 도서관을 다니면 참 좋은 게 도서가 분야별로 정리가 되어 있잖아요. 물론 서점도 그렇긴 하지만 서점은 베스트셀러나 스테디셀러가 앞에 나와 있는 반면에 음, 도서관은 어떤 분야가 시간적인 순서와 상관없이 이 판매량과 상관없이 정리가 잘 되어 있죠. 그때 제가 도서관에서 일을 할 때 공부에 대한 책에 꽂힌 적이 있었어요. 어릴 때 하버드의 공부벌레들 이런 책 있었던 거 기억나세요? 그런 책을 읽는 기분으로 제가 다시 뭐 대학을 가거나 수능을 볼 건 아니지만 외고 나온 친구들, 뭐 민사고 나온 친구들, 특목고나 과학고를 나와서 유수의 대학에 입학한 그런 친구들이 쓴 책들을 막 골라서 읽었어요. 이렇게 어린 청소년들이 또 젊은이들이 참 열심히 사는구나. 자기가 나아갈 곳을 향해 굉장히 열심히 살고 있구나. 이런 책을 읽으면 막 자극이 되잖아요. 그때 서가에 있던 책들이 뭐 장승수나 금나나 박원희, 김현근 이런 친구들이 쓴 책들이었어요. 제가 입시 준비하는 것도 아니면서 정말 열심히 읽었던 기억이 나요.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책이 이 책이었어요. 하루라도 공부만할수있다면. 왜 이 책이 그렇게 좋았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할 수 있어 라는 그런 느낌 때문이었어요. 굉장히 여러 가지 책들이 있었지만 왜 집에서 어릴 때부터 학원을 보내고 공부를 시켜서 막 부모님들이 이렇게 저렇게 뒷받침을 해줘서 굉장히 좋은 대학에 갔다 이런 책들도 많았지만 사실 그런 거 별로 와닿지 않잖아요. 집에서 해주는 밥 잘 먹고 뭐 아르바이트 안 해도 용돈 잘 벌어서 원하는 학원이나 독서실에 맘대로 다니고 원하는 참고서나 문제지 다 사볼 수 있고 부모님 두 분 다 살아계시고 아이의 교육을 잘 신경 써주고 이런 게 당연하다고 느껴지는 환경에서 공부하고 자란 아이들의 이야기는 그렇게 막 절실하게 와닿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 책을 지은 박철범 군은 좀 달랐습니다. 물론 지금은 박철범 변호사이신데요. 아직 이 책을 내실 때는 이렇게 박철범 군의 가슴 뭉클한 스토리라고 되어 있어요.
이 책은 뭐가 달랐느냐 하면 집까지, 심지어 학교에까지 빚쟁이가 찾아올 정도로 경제적인 어려움이 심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에 대한 의지를 놓지 않았고 부모님의 불화로 외할머니 댁에서 어렵게 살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님을 원망하지 않고 씩씩하게 마음을 다잡았고 전학을 일곱 번씩 다니면서 불안정한 환경에 있었는데도 꼴찌를 하고 무시당하고 바닥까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한번 해보자는 마음을 잃지 않았어요. 이 책의 부제를 보면 육 개월 만에 꼴찌에서 일 등, 그리고 서울대 입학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책을 쓰신 박철범 작가님은 음, 서울대 공대에서 고대 법대로 진로를 바꿔서 변호사로 활동하고 계세요. 이 책은 처음부터 끝까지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을 지나서 재수를 하고 또 대학에 입학하고 다시 수능을 치고 자신이 원하는 진로를 찾아가는 이야기예요. 항상 그 상위권에 있던 친구들이 일 등을 하는 이야기보다 저는 정말 꼴찌에서 일 등으로 올라갔던 이런 인간 승리의 이야기가 참 마음에 끌렸어요. 음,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시간 순으로 써내려간 에세이이기 때문에 제가 중간에 어떤 한 챕터를 골라서 읽어드려도 아마 그 앞뒤를 알지 못하면 어떤 상황인지 바로 이해되지 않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딱 두 챕터를 소개해 볼까 하는데요. 하나는 날고 싶다 한 번만이라도 라는 챕터예요. 기말고사가 끝나고 성적표를 받았는데 정말 완전히 바닥에 떨어진 자기 자신을 확인해요. 보통은 여기서 두 가지 선택 중에 하나를 하죠. 하나는 그냥 바닥에 있기. 바닥에 떨어진 자신을 인정하고 음, 나는 그런 사람이야. 그 사실 자체를 받아들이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예요. 또 다른 선택은 바닥을 치고 올라가기. 이제 밑바닥까지 떨어졌으니까 더 떨어질 데도 없어. 그러니까 한번 치고 올라가 볼까 라는 선택이 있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럴 때 바닥에 남아있어요. 왜냐하면 바닥을 치고 올라가는 건 힘들거든요. 올라가려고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올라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몰라요. 내가 열심히 한다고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더 이상 떨어질 데도 없는데 뭐 그냥 가만히 있자. 아, 귀찮은데 뭘 또 열심히 노력해서 올라가. 지금도 힘든데 이렇게 생각해요. 하지만 내가 변화할 의지가 없는데 상황이 알아서 변해주진 않죠. 그래서 이 책의 저자는 두 번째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릴 두 번째 챕터는 바로 이어지는 챕터인데요. 그 녀석의 조언이라는 챕터예요. 박철범 작가님은 가장 현명한 선택을 합니다.
공부를 잘하기 위해 질문을 했거든요. 그것도 전교에서 가장 공부를 잘하는 친구에게 찾아가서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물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질문을 잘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게 자존심 때문이든 나의 부족함을 드러내는 게 부끄러워서든 잘 묻지 않죠. 박철범 작가님에게 가장 크게 배워야 할 점은 저는 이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하기 위해 필요한 질문을 던진 거죠. 아주 현명하게도 가장 공부를 잘하는 친구를 찾아가서 가장 잘하는 방법을 물었어요. 그리고 지금 자신이 해야 할 일을 깨닫고 빛의 속도로 실행합니다. 이 두 챕터를 오늘 소개해 볼게요. 하루라도 공부만 할 수 있다면. 박철범 지음, 다산 에듀. 날고 싶다, 한 번만이라도. 기말고사가 끝났다. 며칠 뒤 성적표를 나누어 주는 날 나는 마음속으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원망 섞인 저주를 신에게 퍼붓고 있었다. 하지만 신이 무슨 잘못이 있겠는가. 실컷 놀았으니 시험을 망친 것은 당연한 일이었다. 점수가 제대로 나온 과목이 하나도 없었다. 특히 수학은 가관이었다. 풀 수 있는 문제가 하나도 없었다. 그렇다고 문제가 어렵게 출제된 것도 아니었다. 그랬다면 나 같은 점수가 수두룩했을 것이다. 보통 찍어도 삼십 점 넘는다. 근데 그때 내가 받은 수학 점수는 이십오 점. 반에서 나보다 못 친 학생은 아무도 없었다. 내가 생각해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았다. 나는 완전히 밑바닥까지 떨어졌다. 성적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자신에게 실망하는 것보다 화가 나는 건 없는 것 같다. 자멸감이라는 감정은 헤어나올 수 없는 끈적끈적한 늪처럼 나를 끌어당겼다. 하루 종일 우울했다. 어쩌다 시험을 못 쳤다면 이렇게 우울하진 않았을 것이다. 내가 우울했던 진짜 이유는 더 이상 나아질 수 없다는 절망감 때문이었다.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앞으로도 나는 계속 이런 점수를 받아야만 할 것이다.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그 피할 수 없는 사실을 그저 받아들이는 일뿐이라는 것이 무척 힘들었다. 앞으로 이 년 이상 남은 고등학교 생활을 열등생으로 보내야 한다는 것이 끔찍했다. 나는 왜 이 세상에 존재하는 걸까? 그저 반 친구들의 등수를 올려주는 존재일까? 단지 밑에서 깔아주는 존재란 말인가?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의 전부일까? 그렇게 자멸감에 시달리다가 시간이 지나자 이번엔 미안한 감정이 내 마음을 지배했다. 타지에 나가 돈을 벌고 계신 어머니, 밭일을 하시다가 쓰러진 외할머니, 중학교 삼 학년 때 기대에 찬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시며 회초리를 휘두르신 담임 선생님, 그들이 내 성적표를 보신다면 얼마나 실망하실까. 그러나 가장 미안한 대상은 바로 나 자신이었다. 정확히 말하면 나는 내 꿈에게 미안했다. 나도 꿈이 있었다. 유능한 엔지니어가 되어 내가 위치한 곳에서 꼭 필요한 인재가 되겠다는 꿈. 그 꿈이 이제는 피투성이가 된 모습으로 변해 나를 원망하며 바라보고 있는 것만 같았다. 괴로웠다. 무척 괴로웠다. 그날 난 그렇게 자기 연민에 빠져서 하루 종일 허우적대고 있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다. 시간이 지나자 조금 마음이 차분해졌다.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끝까지 내려가니까 이상하게 마음이 안정이 되었다. 어지럽던 생각이 떠올랐다가 사라지고 하나의 생각으로 모아지기 시작했다. 내 머릿속에서 신라처럼 자리 잡기 시작한 것은 나도 한번 진짜 열심히 해볼까? 하는 생각이었다. 긍정적인 생각이 들자 나는 그 생각에 더욱 집중하려고 애썼다. 신락같이 떠오른 그 생각을 좀 더 발전시키려고 노력했다. 밑바닥까지 떨어졌으니 이제는 올라갈 일밖엔 없지 않을까. 내가 남들보다 늦었다는 건 인정한다. 그러나 어쩌겠는가. 이렇게 계속 살면 십 년 후에는 후회 속에서 살아야 할 것이다. 지나간 시간은 할 수 없으니 이제부터라도 잘해보자는 생각이 들었다. 해보자. 한번 죽어라고 해보자. 내 모든 것을 걸고 목숨도 걸고 공부라는 놈에게 들이대보자. 그렇게 나는 굳은 결심을 했다. 하지만 마음만 굳게 먹었을 뿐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공부하는 방법도 제대로 모르고 있는데 어디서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하는가 난감했다. 그 녀석의 조언. 무엇부터 공부해야 하나? 정석은 어려운데 단어를 먼저 외울까? 학원을 보내달라고 졸라불까? 나는 고민하다가 결국 녀석의 도움을 받기로 했다. 믿을 놈은 역시 그놈뿐이다. 나는 창진이에게 다가갔다. 야, 이창진, 어떻게 하면 공부 잘하냐? 사실 내가 창진이에게 이 질문을 던진 것이 그때가 처음은 아니었다. 평소에도 나는 창진이에게 그런 질문을 자주 했었다. 물론 대부분은 장난스런 질문이었다. 그리고 그때마다 창진이는 귀찮은 듯 공부 방해하지 말라고 핀잔을 주곤 했었다. 하지만 지금 창진이의 반응은 조금 달랐다. 내가 그렇게 물어보자 창진이는 잠시 나를 멀뚱멀뚱 바라봤다. 지금의 나는 정말 진지하다는 것을 그도 알았던 것 같다. 창진이가 잠시 생각하더니 차분한 어조로 말했다.
음, 너는 방법을 몰라서 공부를 못한 게 아니라 단지 공부를 안 하고 있는 거잖아. 무슨 말이지? 나는 창진이의 대답을 쉽게 이해할 수 없었다. 무슨 뜻인지 곰곰이 생각하고 있는 나에게 창진이가 다시 말했다. 너 말이야, 제대로 끝까지 다 푼 문제집이 한 권이라도 있어? 아니, 없어. 거봐, 공부를 하지도 않았으면서 무슨 공부 방법을 묻고 그래? 아무 문제집이나 한 권이라도 제대로 끝까지 풀어봐. 그러면 공부 방법은 저절로 알게 돼. 만약 그때도 모르겠으면 다시 나한테 와. 공부 방법은 그때 자세하게 말해줄 테니까. 창진이의 대답을 듣자 갑자기 머리가 쪼개지는 느낌이 들었다. 그건 일종의 깨우침이다. 그래, 가만히 생각해보니 창진이 말대로 이제껏 문제집 한 권 제대로 끝까지 푼 적이 없네. 공부를 제대로 해본 적도 없으면서 방법부터 고민하고 있었구나. 그래, 일단 시작해보자. 하다가 막히면 그때 창진이에게 물어보자. 몸이 달아올랐다. 어서 공부를 하고 싶었다. 책을 사야 해, 책을. 서점은 교문 밖에 있다. 그러나 교문 밖으로 나가려면 점심시간이 되어야 한다. 나는 그때까지 기다릴 수 없었다. 삼 교시를 마친 후 쉬는 시간 나는 담장을 넘어 학교 앞 서점으로 갔다. 그리고 외쳤다. 아저씨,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 문제집 애들이 제일 많이 보는 걸로 하나 주세요. 정석은 말고요. 그때 서점 아저씨가 내민 책이 개념 원리 수학이었다. 책을 사들고 교실로 들어선 후부터 나는 첫 장을 펼쳐 읽기 시작했다. 재미없고 지겨울 줄 알았는데 의외로 재미있었다. 뭔가를 알아가는 것이 이렇게 재밌는지 미처 몰랐다. 한 문제씩 풀릴 때마다 성취감이 온몸을 짜릿하게 훑고 지나갔다. 제일 처음에 있는 집합 단원부터 시작해서 나는 책에 적힌 모든 내용을 꼼꼼히 읽었고 모든 문제를 빠짐없이 풀어나가기 시작했다. 그건 아무도 시키지 않은 나의 공부였다. 단지 내가 하고 싶어서, 이전과는 다른 내가 되어보고 싶어서 시작한 공부였다. 그 후로 나는 책을 손에서 놓을 수가 없었다. 저는 공부든 일이든 자기계발이든 그게 어떤 일이든 간에 더 이상의 해법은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방향이 있고 그 방향으로 나아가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방법을 모르겠으면 그걸 가장 잘 아는 사람에게 물어보는 거죠. 방법을 묻고 그걸 실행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방법을 찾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그 방면의 전문가가 쓴 책을 읽는 거죠. 제가 찾아보니까 박철범 작가님의 여러 공부법 책은 계속 나오고 있는데 현재 이 책은 절판 상태인 것 같아요. 앞으로 새롭게 내시려는 건지 다른 계획이 있으신 건지 모르겠는데요. 지금은 이북으로 읽어보실 수 있어요. 만약에 공부법이 궁금하신 분들, 학생인데 지금 긴 방학이 생겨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분들은 박철범 작가님이 쓰신 박철범의 방학 공부법이나 박철범의 하루 공부법 이런 책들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공부하는 하루, 성장하는 하루 되시길 바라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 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